자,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요 민나시 패턴, 자, 목구리 낫바, 아몰선 낫바 치는 거 해갖고 간단하게 만든다고 했잖아요. 자, 요거를 제가 오늘 도투 원단을 이렇게 준비했고요. 여기 요쪽은 뒷판이라 했잖아요. 뒷판 쪽은 원단도 반을 접어서 여기 접어지 있는 부분은 골선이라 하잖아요. 골선을 맞춰서 이 패턴지도 골선에 이렇게 맞춰서 똑딱 맞춰서 이렇게 올려놓으세요. 그리고 제가 기장은 길이는 살짝 자, 짧게 만드는 편이니까요. 또 길이나 길이가 왜 이리 짧지 하지 마시고 길이를 살짝 아, 키에 맞춰서 어, 어, 살짝 키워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거를 자, 잘라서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그리고 이쁘게. 자, 이렇게 <laughs> 잘랐어요. 잘랐고 시간 전략상 제가 먼저 잘랐고요. 이 패턴은 시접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제가 옷을 만든 다음에 피팅을 안 하잖아요. 입어보고 마네킹 입히고 이거 안 하잖아요. 안 하는 이유는 이, 이 옷을 현재 판매하고 있는 옷이기 때문에 피팅을 안 해도 사이즈는, 사이즈나 이 패턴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현재 아주 잘 나가는 품목 중에 하나로 이 패턴이 완전히 정 패턴이기 때문에 요거 걱정 안 하셔도 그대로 따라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아, 간단하죠? 앞판과 뒷판, 앞판, 앞판 두 장, 뒷판 이렇게 가져왔고요. 여기는 이 인치, 오 센티미터 시접을 줬잖아요. 하나는 시접, 하나는 꺾이는 선. 자, 여기 요만큼 꺾고 이렇게 꺾으면은 시접 충분하니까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일자로 박아주세요. 단추와 단추구멍 할 부분이에요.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박아주시고요. 이렇게 보셔도 사이즈는 넉넉하죠? 길이는 제가 좀 잘랐어요. 길이는 여러분의 키에 맞춰서 여기는 이렇게 박으면 앞판은 끝났고요. 어깨선을 박은 다음에 낫바를 쳐갖고 팔 밀리미터 낫바를 쳐갖고요. 어깨선, 어깨선을 박아서 팔 밀리미터 낫바를 쳐갖고 어, 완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깨선 박는 거는 여러분 했으니까 간단하죠? 자, 어깨선은 앞판과 뒷판을 그대로 두고요. 이렇게 어깨선을 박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어깨선을 박아서 납바, 팔 밀리미터 납바, 바이어스, 바이어스 납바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바이어스 납바 팔 밀리미터로 여기 팔 밀리미터 바이어스고요. 팔 밀리미터 바이어스 넓이는 제가 몇 센티미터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오늘 다시 볼까요? 요거는 삼 점 오 센티미터. 자, 바이어스 넓이는 삼 점 오 센티미터. 제가 바이어스 박는 법, 홍주 미싱강의 바이어스 박, 박는 법, 바이어스 박는 법, 홍주 미싱강의 뭐, 어, 어, 두건 만드는 법 이렇게 검색하시면 다 보실 수 있고요. 요거는 제가 팔 밀리미터 바이어스선 오늘 납바를 칠 거고요. 자, 어깨 부분. 그리고 제가 아, 다음에는 이거 패턴 한번 할게요. 그러면 보통 이 주 정도 <laughs> 걸린다 보시면 돼요. 원래 드라마도 한 한 달분씩 이렇게 찍어놓고 드라마를 방영을 하잖아요. 그래도 저도 항상 시간이 있는 것이 아니라서 미리 찍어 놓을 때도 있고 찍어 놓은 영상이 밀려 있고 그래서 제가 다음 시간에 이거 한번 할게요. 그러면 아, 한 이 주 있다 하겠구나. 이렇게 양해 부탁드려요. 자, 목선부터 목선, 여기는 이렇게 꺾어 박을 거기 때문에 항상 시접을 요 정도 이렇게 남겨 놓으시면 좋아요. 그리고 꺾어 박으면서 시접 얼마큼 잘라 버릴 건지 조절하면 되니까요. 여기 목구리는 항상 여유 있게 이렇게 남겨 놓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소매, 자, 암홀선, 이렇게 암홀까지, 암홀, 자, 양쪽 다 이렇게 박아주시고요. 그래서 박으신 다음에 밑단도 인터 오버룩 가기 번거로우니까 자, 여기서 인터 오버룩으로, 오버룩만 있는 거는 저쪽에 있으니까 여기서 인터 오버룩으로 밑단까지. 자, 그리고 이게 실이 두 개 있어서 좀 보기 싫다 그러면은 인터 오버룩 실 푸르는 법 나와 있어요. 홍주 미싱강의 인터 오버룩 실 푸르는 법 보면은 요거 인터 오버룩 실 푸르는 법 나와 있으니까요. 검색하셔서 자, 이렇게 어떻게 풀으면 잘 푸는지 한번 보시고 이렇게 풀어주세요. 그러면 자, 컨셉이 좀 나왔나요?
이렇게 나왔죠. 이제 마무리만 하면, 자, 마무리하러 갈게요. 자, 어떤가요? 예쁘죠? 여기도 사분의 일 스티치 이렇게 요거 시접 보이지 않게 스티치 한번 해줄 거고요. 이거 땡땡이 무늬를 도트라 하잖아요. 도트라시라고 이름을 붙일까요? 도트라시 만드는 법, 그쵸? 여기를 이렇게 한번 박아주면 더 좀 디테일이 날 것 같죠? 박은 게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서 여기 실밥과 시접 정리 이렇게 해주죠. 항상 실밥과 시접은 정리를 이렇게 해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이쪽에 여기가 이렇게 됐죠. 이쪽은 안 박은 쪽, 안 박은 쪽보다 훨씬 더 고급져 보이죠. 여기도 이렇게 시접을 남겼잖아요. 이 시접을 한번 이렇게 꺾어주세요. 이렇게 한번 이렇게 꺾으셔갖고 이렇게 박아주시면 돼요. 다음에 또 앞마이 여기 목걸이 처리하는 거 다른 방법으로 더 예쁘게 또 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그때 또 제가 시간 될 때 또 언제 나오냐고 하면 시간이 될 때 천천히 여름이 가기 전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실밥 정리해 주시면 여기가 이렇게 깔끔하게, 그래서 여기를 된 것 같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단추와 단추구멍, 자, 오른쪽에 위로 이렇게 올라오는 거니까요. 오른쪽 위에 단추, 단추 구멍을 이쪽에 쳐야 되고 이쪽은 단추. 실으시는 항상 삼 인치 간격, 이럴, 이럴 경우에는 여 위에는 바짝 이렇게 바짝 하나 해주고 여기서부터 삼 인치 간격으로 이렇게 해서 단추 이렇게 다셔서 입으시면 되고요. 다른 때는 이렇게 해서 사분의 시접, 노루발 시접으로 이렇게 받거나 미스맞기를 말았잖아요. 오늘은 끈을 하나 넣어보려고 그래요. 네, 조금 약간 사이즈를 넉넉하게 했잖아요. 보통 가슴 둘레 뭐 백 요 정도 하는데 요번에 백십으로 했으니까 여기다가 요 끈을 넣을 거예요. 끈을 요, 지금 도트가 요 땡땡이가 검정이잖아요. 검정을 넣어도 되고 여기 하양이니까 하양을 넣어도 돼요. 이런 베이지나 뭐 이렇게 아무거나 넣어도 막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검정이니까 오늘은 검정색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거를 먼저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렇게 꺾어. 그래서 요 시접대로 이렇게 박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저, 저는 지금 짧게 잘랐잖아요. 길이를. 요걸 볼레로로 입으셔도 돼요. 제가 볼레로도 설명할 겸 해가지고 원피스, 여름에 원피스 나시, 끈나시 원피스 이런 거 많이 입으시잖아요. 그럴 때 제가 길이가 좀 짧으네요. 이렇게 해서 자, 볼까요? 자, 여기 끝에는 나름대로 예쁘게 막 묶어주시고, 여기 뭐 종 이런 거 예쁜 거 다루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 옷이 좀, 좀 완전히 달라졌죠. 옷 모양이 뭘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 달라지잖아요. 훨씬 더 예뻐, 예뻐 보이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단추, 여기를 단추 여기까지 하기 싫으면 요쯤 한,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큰 단추 이렇게 다르셔갖고 이렇게 입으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이거 자, 어, 낫바, 낫바친 나시 민소매 밑에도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름을 볼레로, 볼레로로, 볼레로로 해서 여기 짧으니까 볼레로가 되잖아요. 요, 요쪽도 당연히 이렇게 박아, 박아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거 제가 비교, 비교해 보시라고 이쪽은 안 박고 이쪽은 박은 거예요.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한번, 자, 저 패턴 기다리신 분 요거 패턴 마음에 드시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는, 다음 시간에는 여기 앞에만 여기 반 단자 펴서 여기 끼는 법, 앞판만 그냥 한, 한번 할게요. 그러니까 이런 패턴에다가 앞판을 붙여서 앞판만 하면은 이게 되니까 다음 시간에는 제가 앞판 파는 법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같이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